또 그렇게 얘기하죠. 아, 김문수가 제대로 할 수 있을까? 저는 이재명, 우리 아까 선관위에서 와 계시다고 말씀하셨던가요?
괜찮습니다.
아, 저는 그냥 악마당이라고 생각하고 싶어요. 저 당과 대결해서 정말 꺾을 수 있는, 우리 가정 도지사를 했었고 국회의원을 했었고, 또 저희가 도지사 할 때 광명시장, 아니 그 성남시장을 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, 어느 날 이재명 씨 형님이 저희 도지사 공관으로 왔어요. 이재선 회계사입니다. 아주 바르다고 똑똑하신 분이죠. 형님께서 와가지고 이재명 시장과의 여러 가지 집안의 그 갈등 같은 걸 얘기하면서 도지사가 불러다가 좀 따끔하게 얘기를 해라. 아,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건 가족 문제니까 가족끼리 잘 이렇게 해서 잘 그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미 그때부터 여러 가지 많은 문제점을 알고 있었는데, 그래서 그에 대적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후보가 저는 우리 김문수 후보가 아닐까 싶습니다.